뮤직비디오에 눈 내린 장면을 담기 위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씻고 준비를 마친 뒤에 판교로 향했다. 이른 아침부터 어디론가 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 멀리 가야 하는데 다행히 앉을 자리는 있었다. 오전에 촬영이 모두 끝났다. 생각했던 것보다 눈이 많이 녹아 있어서 영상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다. 한 다섯 시간밖에 못 잤더니 좀 피곤했다. 눈이 많이 녹은 게 아쉬웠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발매 전에 이 정도 와준 것도 감사하게 생각하기로 했다. 집에 도착해서 얼려놨던 카레를 점심으로 먹었다. 삶아놨던 달걀 두 개를 넣어서 먹었는데 카레가 맛있으니까 그냥 다 맛있었다. 밥을 다 먹고 유통사에 보낼 곡 소개를 적었다. 네가 선인장이라도 안아줄 수 있어. 재미있는 주제의 곡인데 언젠가 팬들이 많아지면 내가 만든 곡들에 대한 스토리를 영상으로 만들어 봐야겠다. 고등학교 친구 감자가 준 은행 달력을 집에 걸었다. 은행 달력을 집에 걸어놓으면 그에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미신이 있어서 엄청 인기가 많은 달력이라고 했다. 저녁에는 군대 생활을 같이 하던 형을 만나기로 해서 삼성역으로 왔다. 형인 줄 알고 건물에서 나오는 걸 보며 구십 도로 인사를 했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다. 민망해서 다시 허리를 숙이고 신발끈을 만지는 척했다. 구십 도로 인사 안 했으면 신발끈 묶는 척도 못할 뻔했다. 여기는 현대자동차 건물 앞이었는데 여기저기 시위하는 현수막이 달려있었다. 요즘은 시위에도 트렌드와 위트가 빠질 수 없나 보다. 나도 항상 뒤처지지 않게 모든 일에 관심을 가져야겠다. 저녁은 부타이라는 일식집에서 먹기로 했다. 음식이 나오기 전 형이 바디워시를 선물로 줬다. 몸에 냄새가 나서 그런 건 아니고 회사에서 나온 새 제품이었나 그랬다. 음식이 나왔다. 마제소바에 항정살 토핑 추가가 있으면 필수로 하고 시원한 생맥주도 하나 주문했다. 등심, 안심, 새우튀김 다 먹고 싶어서 모둠카츠도 하나 주문을 했다. 여기는 처음 가본 곳이었는데 마제소바 엄청 맛있고 카츠들도 다 괜찮았다. 마제소바 마지막에 밥도 비벼 먹고 형한테 요즘 바꾸고 싶은 머리도 한번 보여드렸다. 밥을 다 먹고 근처 테라로사에서 커피를 마시러 갔다가 저녁밥 먹었던 가게에 선물을 놔두고 와서 다시 가지러 갔다. 숨을 할딱거리면서 빠르게 다녀왔다. 오랜만에 겨울에 땀 흘렸다. 테라로사는 공간이 엄청 여유롭고 커피 맛도 좋았다. 군대에서 거의 일 년 반을 같은 방에서 지냈기 때문에 단둘이 만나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다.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나 하고 있는 일들 이야기를 하다 보니 금방 집에 갈 시간이 됐다. 바디워시는 집에 도착해서 샤워할 때 바로 써봤는데 향이 되게 좋아서 마음에 들었다. 그리고 내일 할 일들을 체크한 뒤에 잤다. 점심으로 성진이가 보내준 돈가스를 카레와 함께 먹기로 했다. 불독 돈가스 소스가 맛있다고 하길래 사봤다. 재료들 원산지가 제대로 안 적혀 있어서 살짝 찝찝했는데 설마 후쿠시마는 아니겠지 생각하면서 먹었다. 연남동의 독립카츠라는 곳에서 파는 냉동 돈가스인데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하다. 눅눅하지 않은 튀김옷과 두께감 있게 씹히는 고기, 잡내 없이 깔끔한 냄새까지. 이때까지는 비비고 고메 돈가스가 최고였는데 이것도 그 정도로 맛이 좋았다. 마켓컬리도 엄청 맛있다던데 다음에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렇게 점심을 든든하게 먹은 뒤에 개인 앨범 작업을 시작했다. 그리고 오늘은 내가 작사가로 참여한 샤이니 민호님의 Heartbreak가 발매하는 날이다. 오후 여섯 시에 맞춰 저녁을 먹으며 뮤직비디오를 봤다. 영상도 노래도 엄청 멋있어서 기분이 좋았다. 얼마 뒤면 크리스마스라 나머지 시간에는 이브에 맞춰 올릴 커버 영상 연습을 좀 하고 잤다.
오늘은 보쌈을 만들어 먹기로 했다. 운동을 마치고 보쌈 재료를 사러 마트에 갔다. 동네에 생긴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고 저녁에 과식을 할 거니까 점심은 샐러드와 닭가슴살을 먹었다. 점심을 먹고 나서 크리스마스 특집 커버 영상을 하나 녹화해서 업로드하고 저녁 먹기 사십 분 전 보쌈을 삶았다. 양파와 대파, 마늘과 고기를 넣고 맥주를 고기가 잠길 만큼 채워줬다. 그렇게 이십 분 끓이고 뒤집어서 다시 이십 분 끓이면 끝이다. 엄청 맛있게 잘 삶아졌다. 얼마 전에 먹고 남은 알배추와 새로 담근 김치, 굴도 같이 먹었다. 너무 뜨겁지 않은지 한번 체크해보고 김치랑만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부드럽고 맛있었다. 만들기도 너무 쉬우니까 자주 해먹어야겠다. 예전 영상의 구독자분이 이거 보고 알배추 타코라고 해주셨는데 네이밍 센스가 너무 좋으시다. 곧 배송이 될 내 맥북에다 쓰라고 성진이가 가죽 슬리브를 선물로 줬다. 너무 예쁜데 좀 비싼 것 같아서 안 사고 있었는데 성진이 덕분에 카페에서 작업할 때 텐션이 확 올라갈 것 같다. 슬리브를 잘 모셔두고 영화를 좀 보다가 잤다. 운동을 마치고 맛있는 쿠키에 따뜻한 라떼가 먹고 싶어서 외대 컴플리트 커피에 왔다. 쿠키 먹고 싶을 때 가끔 찾는 곳이다. 점심은 갑자기 부대찌개가 땡겨서 서병장에서 나트륨 좀 충전하고 금요일에 커버 영상을 찍는다고 일기장 편집을 못해서 이날 작업을 했다. 저녁은 교촌치킨을 먹기로 했다. 겨울에는 식을까봐 이렇게 전속력으로 뛰어갔다 온다. 뛸 때마다 마스크가 말아 올라가서 눈을 찌르기 때문에 중간중간 한 번씩 내려줘야 하는 게 좀 거슬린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교촌치킨 레드콤보와 샐러리 그리고 기네스. 내가 매주 교촌치킨 레드콤보를 먹는 이유는 그냥 교촌치킨이 너무너무 맛있기 때문도 있지만 좀 오버해서 말하면 철학적이고 깊은 생각의 결과도 담겨있다. 어쨌든 혼자서 이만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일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다. 언젠가는 내가 매주 교촌치킨을 먹는 이유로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 맛있게 저녁을 먹고 일기장 영상 편집을 마무리한 뒤에 잤다. 금요일에 만들어놨던 보쌈을 차슈처럼 넣고 라면을 끓여서 아침을 먹었다. 그냥 라면만 먹는 것보다 단백질도 잘 채울 수 있고 건강하고 든든하게 먹는 기분이라 좋았다. 맛도 아주 좋았고 밥을 다 먹고 나서는 청량리 롯데시네마에 갔다. 스파이더맨이 그렇게 재밌다고 해서 보러 왔다. 이천십구 년 시월 조커를 마지막으로 영화관에 처음 온 거라 설레기도 했고 원래부터 마블 영화는 다 좋아해서 너무 재미있게 봤다. 맨날 집에서 넷플릭스로만 보다가 영화관에 오니까 기분이 좀 새롭기도 했다. 조조로 영화를 봐서 하루가 긴 기분이었다. 동네 형을 만나서 커피를 한잔하며 마블 이야기를 한참 하고 점심으로는 샐러드와 닭가슴살을 먹었다. 개인 앨범 작업에 스트링 편곡을 좀 하고 갑자기 족발이 미친듯이 땡겨서 매운 족발, 그냥 족발 반반을 주문했다. 족발은 혼자 먹기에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거의 시켜 먹지 않는 메뉴인데 고기라서 엄청 좋아하는 메뉴이긴 하다. 돈룩업이라는 넷플릭스 영화를 보면서 먹었는데 오랜만에 영화와 음식 모두 다 너무 만족스러웠던 시간이었다. 족발은 앞으로 여기서만 시켜 먹어도 될 만큼 맛있었고 영화도 오랜만에 중간에 넘기지 않고 집중해서 보게 되는 영화였다. 그렇게 성공적인 주말을 보내고 잤다. 끝.